안녕하세요. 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예, 아직도 반일이니 친일이니 불매운동이니 아직 나라가 참 뒤숭숭합니다. 저는 특히 일본과 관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은 사람입니다. 제가 일본에서 공부도 했고 뭐 여러 가지 관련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금 한자 공부를 또 하고 있습니다만, 제 한자 공부의 출발은 사실은 일본말로 쓰여진 그런 한자책 가지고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남과는 좀 다른 특별한 어, 생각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우리가 옛날에 임진왜란이 지난 이후에 사명대사가, 사명당이 또 일본에 사신으로 간 뭐 그런 얘기도 있었죠. 그리고 나서 한때 이렇게 일본과 상태가 별로 안 좋다가 나중에 이제 통신사를 보내는 것이 나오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조선통신사다. 그렇게까지 얘기가 되니까 관계가 이제 나빠졌다가 회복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통신사라는 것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과 같이 통신사 그리고 통신, 통자와 신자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까 생각을 하였습니다. 자, 통신은 우리가 많이 쓰는 말입니다. 요즘은 정말 많이 쓰죠. 우리가 뭐 인터넷이라든지 뭐 전화, 스마트폰이라든지 전부 통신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 각광을 받는 그런 낱말입니다. 한자는 우리가 잘 쓰지 않지만 막 통신이라 하면 대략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통과 신은 굉장히 많이 쓰는 낱말입니다. 글자입니다. 우리가 쓰는 낱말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과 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통과 신이 각각 가진 뜻이 많기 때문에 막 그런 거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다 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간단한 몇 가지만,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아, 좀 재밌는 말이다, 그런 거, 그러면서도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않는 막 그런 낱말을 중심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에 통할 통이라는 글자입니다. 통한다, 오고 간다 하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어디에 통해서 이른다, 이르다, 도착하다, 또 알린다, 이렇게 또 전부 다하다, 뭐 그런 이름 외에도 많이 뜻이 있습니다. 통행한다, 통화간다, 통보한다, 보통이다, 또 무슨 무슨 통이다, 아, 저 친구 미국 통이야, 저 친구 일본 통이야, 뭐 이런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소식통, 뭔가 소식이 빠른 사람, 그래서 소식통이랍니다. 자, 그럼 이 통이 어떻게 생긴 글자인가 간단히 보면요, 위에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은 위아래로 뚫린 그릇을 얘기합니다. 위아래로 뚫린 그릇인데 위에서 이렇게 내리꽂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통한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간다는 뜻에 착 받침을 붙여서 이렇게 통하다, 오고 가다 하는 그런 뜻이 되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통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통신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어떤 뭐 인터넷이다, 전화다, 뭐 무선이다, 유선이다, 그런 모든 그런 통신입니다. 서로 통한다. 그리고 뭔가 신호를 가지고 통한다. 기본적으로 보면 뭔가 신호, 신호를 가지고 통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우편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 보면 이 신자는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믿을 신이거든요. 믿을, 믿는다. 믿음으로 통한다. 서로 통하고 서로 믿음을 가지자. 그런 뜻에서 임진왜란이 끝난 이후에 외국에다가 막 일본이라고도 할 수 있죠. 거기에 조선에서 통신사를 보냈습니다. 여기에 사는 사신이라는 뜻이죠. 사신. 통신사를 보냈어요. 자, 이제부터 우리는 서로 믿고 서로 통하고 서로 믿어주자, 신뢰하자. 그래서 보낸 것이 통신사입니다. 결국은 관계가 상당히 좋은 기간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통신사를 흔히 조선통신사라고 부릅니다. 조선에서 보낸 통신사입니다. 아니, 조선에서 보냈을 때, 조선에서 보내면서 조선통신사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거든요. 그냥 통신사로 갑니다. 조선에서는 통신사를 보낸다. 근데 이 통신사를 받아들이는 일본 외의 입장에서는 아, 조선에서 온 통신사다. 그래서 조선통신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말은 일본 사람 입장에서 쓴 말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통신사라 하면 됩니다. 물론 일본에서도 막부의 장군 명의로 조선에 사신을 보냈습니다. 일본 국왕사라는 그런 걸 보냈는데, 뭐 여기서 자세하게 그런 걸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이런 통신사나 뭐 또 쇠환사 뭐 이런 거 있는데 자세하게 알아보시기 위해서는 별도로 공부를 좀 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중에 통장이라고 있습니다. 통장. 제일 알기 쉬운 건 예금 통장이라는 것이 있죠. 자, 예금 통장인데 장은 장부라는 뜻이니까 알겠는데 통은 뭐냐? 저 자신이 의문을 많이 가졌어요. 왜 통장이라고 그럴까? 자, 우리가 통학이다, 통근이다 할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통장은 가지고 다니는 장부라. 그래서 여러분 동의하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 뭔가 자세하게 입출 기록을 적어서 어딘가 왔다 갔다 가지고 다닌다. 은행 통장 같은 경우는 은행에 가서 갈 때마다 찍고 확인하고 그러죠. 물론 요즘은 통장을 잘 쓰지 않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통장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여러 가지 낱말을 찾아봤습니다만 별다른 달리 해석할 만한 그런 근거를 못 찾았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통화란 말을 많이 씁니다. 통화, 현금 통화, 무슨 통화, 요즘은 뭐 크레디트 카드가 또 통화의 역할을 합니다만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으로 돈을 얘기하죠. 통용 화폐를 줄인 말이에요. 통용 화폐에서 통화, 통용이라는 것은 널리 쓰인다는 것이죠. 널리 쓰이는, 널리 사용되는 화폐다. 그것이 통화다. 또는 유통화폐. 유통이라는 것은 이렇게 흘러다니는 것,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렇게 흘러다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렇게 화폐, 여기도 쓰이고 돈이라는 것이 돌고 돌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통화폐, 여기에서 통화가 줄임말이다. 뭐 정설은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두 가지 다가 맞지 않겠느냐 생각이 됩니다. 통화란 이런 데서 온 말이다. 또 우리가 옛날 돈을 얘기할 때는 상평통보다, 해동통보다는 통보를 썼습니다. 이것도 두루 쓰이는 보라는 것은 보, 보화를 얘기하죠. 보물. 그래서 통용되는 보화다. 결국 돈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상평통보, 항상 평평하게 항상 두루두루 통용되는 돈이다. 그래서 상평통보. 왜? 조선시대 엽전의 한 종류죠. 해동통보, 해동에서 쓰인, 널리 쓰이는 돈이다. 그런 얘기죠. 해동은 무엇이에요? 조선을 얘기합니다. 아, 조선은 왜 해동이냐? 바다의 동쪽이란 것이에요. 중국의 입장에서 본 얘기입니다. 중국에서 봤을 때 바다의 동쪽이다. 바다 건너 동쪽. 그러면 이게 무슨 바다냐? 발해만을 얘기합니다. 중국과 우리의 그 접경에 있는 그 발해만, 발해만의 동쪽에 있는 곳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신자를 잠깐 볼까요? 신자는 믿을 신입니다. 믿는다. 또 참으로, 진짜로. 또 맡긴다. 믿으니까 맡길 수 있겠죠. 또 소식을 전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굉장히 많은 뜻이 있고 또 굉장히 많은 낱말들이 있습니다. 믿은, 믿을 신을 가지고 만드는 낱말이 신념이다, 신앙이다, 신탁이다. 뭘 믿고 맡긴다는 뜻이죠. 신용이다. 믿고 서로 교래, 거래를 하거나 이렇게 이용되는 것이 신용입니다. 서신이다. 소식을 얘기합니다. 서신. 글자 몇 자 적어서 보냅니다. 보내는 소식, 글로 적은 소식이에요. 화신이다. 자, 남쪽에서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나무에 꽃들이 피어옵니다. 그것을 화신이라고. 꽃이 전하는 소식이다. 지금 계절이 이렇게 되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은 한자로 도대체 어떻게 생긴 말이냐? 사람 인변입니다. 여기에는 말씀언입니다. 말이란 것은 똑부러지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말과 비슷한 것, 말은 입에서 나오죠. 말과 비슷한 것으로 입에서 나오는 것은 또 소리가 있습니다. 소리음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음악이다 할 때 음과는 좀 달리 신은, 어, 시, 말씀언은 딱 부러지게 전해줘야 의미가 통하죠. 그래서 딱 부러지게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확실하게 딱 부러지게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믿을 만하다는 거죠. 그래서 믿을 신이라는 글자가 생겼습니다. 자, 이제 일반적인 이걸 떠나서 조금 특별하게 우리가 제가 생각하기에 재밌다 하는 낱말이 몇 개 있냐면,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여신이다, 수신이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은행에서 돈을 빌려줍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려주는 걸 여신이라고 합니다.
여신, 여는 준다는 얘기거든요. 준다. 더블 준다. 신용을 준다는 얘기예요. 당신 믿을 만하니까 내가 돈을 빌려준다. 그래서 신용이라는 뜻입니다. 신용을 준다. 수신은 예금을 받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금, 돈을 받는다. 신용을 받는다. 여기서 돈을 얘기합니다. 여신이나 수신의 신은 돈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조금 전문적인 거지만 사실은 경제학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신용 창조라는 것이 있어요. 창조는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신용, 돈을 얘기합니다. 여신, 수신에서. 은행에서 돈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빌려주죠. 그럼 그 사람이 그 돈을 또 은행에 예금을 하죠. 예금 받은 돈을 가지고 더 많이 또 빌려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에게 빌려줬는데 그걸 다 은행에 다시 맡기고 자기가 수표로 발행해서 돈을 사용할 수 있죠. 그러면 백이라는 돈을 빌려줬는데 그 백을 은행에 다시 맡기고 자기는 필요할 때 이제 백이라는 돈을 수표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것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백이라는 돈이 은행에 다시 있어요. 빌려는 줬지만은 그 돈을 가지고 거기에 몇 배에 해당하는 돈을 또 빌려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돈을 다 한 번에 찾으러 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계산을 해봤을 때, 아, 내가 밖으로 내보낸 돈의 십분의 일만 찾으러, 찾으러 오더라 하면 돈을 십분의 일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십분의 일만 가지고 있으면 돈을 그 열 배를 더 빌려줄 수 있어요. 그 신용을 창조한다, 만들어낸다. 그게 은행의 기능이에요. 막 그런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몰라도 되고 자세히 알고 싶으면 또 찾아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중에 신상필벌이라고 있습니다. 신상필벌이 무엇일까요? 많이 얘기하죠. 어, 반드시 신상필벌 하겠다. 필벌은 알겠어요. 반드시 벌을 한다는 얘기예요. 나쁜 짓 하면 반드시 벌을 한다. 필은 반드시라는 뜻이거든요. 벌, 신상, 상은 상 준다니까 알겠어요. 상을 주고 반드시 벌을 준다. 잘하면 상을 주고 못하면 반드시 벌을 준다. 그러면 신은 무엇이에요? 신은 반드시라는 뜻입니다. 참으로, 진짜로, 꼭, 꼭 상 준다. 줘야 될 때는 꼭 상을 준다. 벌 줘야 할 때는 꼭 벌을 준다. 그것이 신상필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믿을 신, 그 상을 믿어라. 확실하다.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신천옹이라는 낱말이 있는데요. 믿을 신, 하늘천입니다. 하늘을 믿는 늙은이라는 뜻이에요. 옹. 늙은이를 옹이라 그러죠. 어떤 아주 나이 많고 늙으신 분을 무슨 무슨 옹 그러죠. 그래서 신천옹, 새 이름이에요. 새. 물론 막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 지구상에 있는 새 중에 가장 큰 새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날개가 큰 새입니다. 한번 뜨고 하면 크게 이렇게 나는 그런 새입니다. 근데 이 새는 하늘을 믿는 새죠. 옹이니까 뭐 비유한 말이겠습니다. 하늘을 믿, 하늘을 믿고, 하늘을 믿지 않고 자기를 믿기, 믿으려면 새가 빨리빨리 움직여서 벌레도 잡아먹고 뭘 잡아먹어야 되겠죠. 이 새는 그렇지 않아요. 자기한테 날아오는 게 있으면 먹고 유유하게 이렇게 도는 그런 새를 얘기합니다. 한번 앉았다 하면 다시 올라가려면 어정어정 걸어가서 날아 올라가야 되는데, 한번 날면 오래 나는데 날기 위해서는 어정어정 해야 돼요. 몸이 크기 때문에. 그러다가 다 잡혀먹어요.
그래서 이 별명이 일본 사람들은 바보새라 그래요. 바보새. 바보처럼 잡혀 먹으니까 기우뚱기우뚱 하다가 이 새를 영어로는 알바트로스라 그럽니다. 어디서 들어보셨죠? 골프 치는 분들은 파를 기준으로 해서 파보다 적은 숫자로 잘 쳤을 경우에는 버디, 버디 새입니다. 작은 새. 하나를 잘 쳤으면 버디 두 개를 더 잘 쳤다. 기준 타수보다 두 타나 줄여서 쳤다. 그러면 이글 독수리죠. 세 개나 세 타나 줄여서 잘 쳤다. 어떤 게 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다섯 번 만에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 번 만에 넣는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걸 알바트로스라 그럽니다. 그 새 이름이 바로 이 신천홍입니다. 이때 버디나 이글이나 알바트로스는 다 새를 가리키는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 예, 좀 답, 답답한 마음에서 시작한 통신이라는 글자에서 몇 가지 또 재미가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몇 가지 낱말을 말씀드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